유전자키 22번 불명예에서 은총으로. 22번째 그림자는 우리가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통과하도록 허용하기보다는 감정을 바꾸거나 가라앉히도록 유도합니다. 사실은 고난을 먼저 겪지 않으면 더 높은 의식 상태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아카식장은 동일한 힘을 반복해서 보냅니다. 이것이 카르마 법칙의 기초입니다. 22번 유전자키 자애로움. 오늘은 유전자키 22번 6번 라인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유전자키 22번은 다음 문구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22번째 유전자키의 주제는 고통의 참된 의미입니다. 자신의 삶에서 고통을 묵상하기 시작할 때 당신은 그것이 어떤 놀라운 축복을 가지고 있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위대한 어머니의 품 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2번에 들어가기 전부터 저는 22번에 매료된 것 같았습니다. 살면서 겪은 많은 고통들을 22번 키가 인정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뿐만 아니라 생각과 의도까지도 이 우주의 공간 아카식장에 기록된다는 이야기도 흥미로웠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이 기록되어 어떤 에너지로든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것이 우주의 완벽한 질서의 한 단면인 것도 같았습니다.
우리가 고통을 직면할 때 변형이 일어나고 더 높은 의식 상태, 즉 은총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아카식장은 동일한 힘을 반복해서 보낸다고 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삶에서 어려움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고 상처받는 것을 피하고 싶어 하지요. 좌절감, 죄책감, 수치심, 불안, 두려움, 외로움, 우울감 같은 감정들은 가능하면 피하고 싶고 만나더라도 가능한 한 빨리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저도 오랜 시간 동안 여러 형태의 불안증으로 고통을 겪어왔습니다. 불안감들을 억누르고 피하려고 할 때마다 그 불안감은 덩치를 키워 제 삶을 더 흔들어 버렸습니다. 수없이 많은 좌절감과 수치심 속에서 고통을 겪은 후에야 고통에 직면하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내게 온 감정들을 오래된 친구를 맞이하듯 불안감아 왔구나, 왔으니 내 안에서 충분히 놀다 가렴 하고 마음의 시간과 공간을 내어줬을 때 그 불안감은 오히려 덩치를 줄여가는 걸 보았습니다. 불안감이 다녀간 후 내 마음도 더 이상 좌절감이나 수치심에 빠져 있지 않고 그저 담담했습니다. 고통에 직면한다는 말은 이런 것인 것 같습니다. 어떤 고통이든 나에게 올 이유가 있으니 왔을 테고 왔다면 충분한 시간과 공간을 내어주고 머물다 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만나는 모든 것에는 의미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고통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기도하는 경건한 마음으로 또는 아이와 놀아주는 마음으로 그 고통을 충분히 음미하고 잘 흘러보냈을 때 결국 그 고통이 은총의 길이었음을 깨닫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고통의 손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